와, 이게 실감이 될라나? 와,
대박이다 이거.
해콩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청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청주대학교 앞인데요, 도전 먹방 하러 왔습니다. 양이 약 6kg 정도나 되는 카츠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도전 먹방인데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기는 86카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하러 온 사람 또 있어요?
처음이에요.
제가요?
네, 처음입니다.
<laughs>
문의는 많이 들어오고는 있는데 유튜버 분들이 아니고 저희가 대학교 상권이어서 학생들한테 문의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 일반 사람도 없고 유튜버도 없는 거죠?
네, 네.
6kg면
저희 나베가 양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희 거 먹어본 사람들은 이걸 선뜻 도전하기가 힘드신 거예요.
원래 이게 또 모르고 와야지. <laughs> 알고 먹으면 무섭거든.
저희 밥도 드셔야 돼요. 가능하겠어요?
예. 이거 약간 온정돈까스 느낌도 살짝.
우와. 저 오랜만에 이런 밥 봐요.
와, 나온다. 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와. 와.
대박이다 이거.
여러분, 이게 양이 이게 실감이 될라나? 이거 깊이 보여요? 이 크기가? 아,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게 지금 돈가스가 몇 장 들어간 거예요?
7장.
이거 국물 다 먹어야 되죠?
원래는 저희가 저기 돼 있는 게 국물까지 싹 다예요.
네. 예. 아, 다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아니요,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아니요.
아니요, 굳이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아, 무리 안 하셔도 돼요. 밥을 조금 깎아드릴까요?
아니요.
네?
그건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문의하시는 분들은 많았는데 만들어 본 건 처음에 저거 사진 찍을 때 한번 만들고 오늘 처음 만들어 봐요.
예.
진짜 첫이에요.
이게 저희가 요령이 없어요.
예. 이거 출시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성공하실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거의 1, 2년?
1년 됐어요.
아, 근데 제가 처음 온 거예요.
네.
아, 오케이.
이게 학생들이다 보니까 안 하시는 거예요. 학생들이다 보니까.
문의는 많이 하시지만 저처럼 무리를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건 너무 뜨거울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살짝만 덜어놓고 시작해 볼게요. 할까?
네.
시작하겠습니다.
3, 2.
와, 이거 이렇게 뜨거운 것도 그런데 차는 속도가. 참고로 그 온정돈까스 7장이 아니거든. <laughs> 와.
마지막 돈가스. 일단 돈가스랑 새우튀김 다 먹었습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못한다. 나만 할 수 있다. 이제 배가 부른 게 아니야. 여기서 막아. 이 느끼한 거를. 그래서 내가 이거 밥은 지금 쉽게 먹을 것 같거든. 근데 이 기름기가. 아니, 변명하는 게 아니라 거의 간장이야. <laughs> 아니, 가츠동은 국물이 아니라 소스 개념이잖아.
아, 맞네요.
그러니까 느끼하고 간이 엄청 세. 한 개까지가 맛있어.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게. 마지막 한 숟가락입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성공하신 거예요?
아니죠. 국물 남겼으니까 건더기랑.
아,
어차피 이제 1분 남았는데
네. 많아요?
너무 많고, 그리고 이게 가츠동이 약간 국물 느낌보다는 소스랑 국물이 약간 섞여 있는 느낌이네. 간이 너무 세고 이게 몸에서 밀어내요.
네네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소스를 이만큼 먹는 느낌이라 가지고 간이 세다 보니까, 제가 원래 돈가스 같은 거는 한 열 몇 개씩 먹거든요.
그치, 그치, 그쵸. 어. 그쵸, 아무래도,
예.
김치나베라서 더 힘드시군요.
어,
한 그릇이면 정말 맛있게 먹었을 것 같은데.
많아서요.
아, 예, 그렇네요.
이게 계속 눅진해져요.
그러니까 무거워지네 계속.
<laughs>
눅지해.
그래서 원래는 돈가스보다는 저 김치를 다 빼내야 돼요.
아, 김치가 우러나는.
그쵸?
아,
그리고 불향을 입혔기 때문에 저대로 이제 다 올라간 거기 때문에 양파하고 건질 건 그래서 그릇을 드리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를 왜 이제 말씀하세요?
한 거 많아요.
아니, 농담입니다.
아니 쉽게.
농담입니다. 그렇게 했어도 뭐 이게 뭐 맞아요.
근데 저희 돈가스가 좀 두껍죠.
와, 진짜 두껍다.
너무 너무 맛있고 첫 한 5분 동안은 즐기면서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상해기님도 어제 저희 집사람하고 저랑 성공할 것 같다는 이유가 라면하고 이런 걸 드셨기 때문에.
예. 아,
아,
라면에는 돈가스가 이만큼 안 들어가 있거든요.
여러분 돈가스를 뺄까요?
<laughs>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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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대로 가야죠.
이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메뉴 자체도 예쁘고.
네, 맞아.
예.
맞아, 맞아.
어쨌든 누가 와서 계속 도전해야 돼.
메뉴 자체. 맞아.
아, 저희 진짜 아쉽다. 진짜 성공했으면 좋았는데.
아, 그러니까요.
제 성공 바라고 있었는데.
성공해서 일부러 돈도 더 얹어드리고 해가지고 올릴라 그랬어요.
<laughs> 예. 여러분, 제가 하고 나서 어느 정도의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아쉽긴 한데 뭐 사장님께서 좀 약간 크리에이티브 하신 것 같아요. 또다시 메뉴를 만든다고 하시니까 그때가 또 기회가 된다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벌금 내고 시원하게 집에 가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끝. 다음엔 뭐 먹지? 10만 원. 이 10만 원으로 좋은 일을 뭐 할 수 있을까?
저희 교통비.
네. 교통비로. 청주까지 왔어도 우리 부산의 기름값으로 태워보겠습니다.